네, 테마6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조금 도형이 나오는데, 지금 제가 뭐 1대1로 이렇게 얼굴을 보고 하는 게 아니라서 제가 그 뭐냐 난이도를 어디다 맞춰야 될지 잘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어쨌든 최대한 자세히 설명하려고 해드리고, 여기서부터 도형이 시작되는 부분이라 가지고 좀 어려우신 분들도 있으니까 어쨌든 조금 도움이 되도록 가능하면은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가 제가 일부러 이걸 같이 나눴는데 시중 저기 문제집이나 교재에는 이게 같이 안 나오거든요. 왜냐면 이게 조금 헷갈릴까봐 제가 일부러 두 개를 따로 정리한 건데, 자, 문제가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어요. 두 개의 스타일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게 점을 하나 이렇게 가져온단 말이에요. 점을 저기 뭐냐, 점을 하나 이렇게 가져왔는데, 두껍게 안 나오네요. 자, 점이 이렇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점, 이거 점이에요, 점. 저기 뭐야, 보이게 드리려고. 이거 점이 있구나. 죄송해요. 제가 이 저기 뭐 초보다 보니까 좀 컴퓨터를 잘 몰라, 컴맹이라 가지고. 자, 어쨌든 자, 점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점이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점이 하나 이렇게 있고, 자, 점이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자, 그러면은 이거를, 자, 문제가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하나는 뭐냐면은 이렇게 끊긴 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구하라는 문제가 있어요. 끊긴 거. 자, 끊긴 거는 요거 피타고라스 정리 쓰는 거거든요. 끊긴 거는. 왜냐면은 자, 여기서 나왔는데 여기 가리기를 했고 여기 길이가 있어요. 이렇게 직각삼각형 될 거냐. 그러면은 여기 가로, 세로, 요거 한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돼요. 직각삼각형이니까. 그러니까 x끼리 빼고 y끼리 빼면 돼. 이거를 한국말로 바꾸면은, 자, x끼리 차이 뺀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제곱, 그 다음에 위아래가 y니까 y끼리 차이 빼기, 빼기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제곱, 그 다음에 여기 정답, 여기 L 제곱 이렇게 돼요. 여기 정답이. 자, 이거 저기 제가 수업해보니까 여기다가 그냥 막 그 루트를 막 그 뭐 외우는 사람이 있는데 아무 의미 없이 영혼 없이 그러면 안 돼요. 예, 피타고라스 정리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 여기가 그냥 루트 나왔다 안 나왔다 막 헷갈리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면 안 되고, 원래는 루트가 없어요. 여기 제곱이니까 이 제곱을 없애려니까 얘 때문에 제가 제곱을 없애려니까 저기 뭐냐, 쟤 때문에 얘 때문에 이게 없어지면서 이게 사라지면서 이게 루트가 나오는 거지. 그냥 막 루트 외우면은 안 됩니다, 여러분. 네? 자, 안 됩니다. 자, 어쨌든 다시. 자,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한다고요? X끼리 빼기, 얘가 이거로 해볼까요? 자, 그러면은 0,3, 자, 2,1이 있는데, 자, 만약에 문제에서 거리를 구하라, 길이를 구하라, 그러면은 이걸 구하는 거잖아. 그럼 x끼리 뺀단 말이야. 그러면은 x끼리니까 여기 x끼리죠? 얘끼리 빼고, 그러면은 여기가 가로가 나오겠죠, 그쵸? 그 다음에 이거끼리 빼면은 여기 세로가 나오겠죠? 그럼 x끼리 빼면은 뭐 상관없어요. 오른쪽에서 왼쪽 거 빼나 왼쪽 거 어차피 제곱할 거니까 그럼 2. 오른쪽에서 왼쪽 거 빼면은 상관없어요. 어쨌든 1 빼기 3은 마이너스 2고 3 빼기 1은 어차피 제곱할 거니까 2, 2. 그러면 여기 L이라고 그러면은 피타고라스 정리 어떻게 될까요? 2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은 자 L제곱 이렇게 나오네, 그렇죠? 계산하면은 8은 L제곱이니까 L은 자 2루트 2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렇죠? 자, 그러니까 여기가 이런 식으로 이용하면 2루트 2라는 거. 자, 요거는 언제 한다고요? 길이를 구할 때 길이 끊긴 거. 자, 뭐라고요? 끊긴 거. 자, 지금 할 거는 이제 길이가 아니라 이게 끊긴 게 아니라 얘가 여기 연결됐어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지나간단 말이에요. 이거를 다 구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통과해서. 이거는 저기 뭐냐, 1차 함수 저기 직선의 방정식을 얘기하는 거예요. 직선의 방정식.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나요? Y는 mx 더하기 n이라고 나와요. 자, 제가 수업을 해보니까 이게 가장 저기 이해하기 쉽더라고요. 이게 이해하기 쉽더라고요. 원래대로 하면 또 막 저기 뭐냐, 기울기 구하고, 물론 이 방식도 알면 좋고, 근데 헷갈리시는 분들은 이 정도만 해도 제가 보니까 한 8, 90% 풀리더라고요. 그냥 직선 방정식을 바로 구할 때. 자, 그러니까 y는 mx 더하기 n. 왜냐면 1차 함수니까 직선의 방정식이잖아요. 직선의 방정식. 자, 직선의 방정식은 끊긴 게 아니고 통과하는 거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0,3, 자, 2,1 지난다는 거 보세요. 지난다. 여기 살고 있는 거란 빨간색이. 그러면은 이 직선 위에 지난다 그러면은 대입할 수 있죠. 대입. 이게 대입하면 참 나온다는 거죠. X에다가 0, Y에다 3. 여기에다가 0, 여기에다가 3 넣을 수 있죠. 그럼 이렇게 나오겠죠. 그쵸? 그 다음에 뭘까요 또? 저기 뭐냐, 2,1, 2,1, 1,1이니까 2,1이니까 여기다가 2, 아이고, 여기다가 2, 여기다가 1, 살고 있으니까, 그쵸? 그럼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가감법 연립방식 풀면은 이렇게 나와요. 그쵸? 그래서 1차 방정식, 직선의 방정식 두 점을 지나는 걸 구하라. 아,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Y는 mx 더하기 n, 이렇게 세팅하는 게 가장 무난하다는 거. 자, 3, 4등급 밑에 학생들이나 아니면은 저기 조금 이해하시는 게 힘드신 분은 이게 좀 낫더라고요. 제가 설명을 해보니까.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자, 다른 방식으로 푸는 방식도 있는데, 다른 방식으로 푸는 거는 여기. 자, 그래서 요거를 뭐라 그럴까요? 요거를 기울기라고 그러죠. 기울기. 그 다음에 요거를 뭐라고 부를까요? Y 절편이라고 그러죠. 자, 뒤에서 한 번 더 설명, 뒤에 테마에 정리가 되어 있지만은, 자, y 절편이라는 거는 x에다가 0을 대입했을 때의 y 값을 얘기하니까 x에 대해 0 대입하면 이게 폭파되니까 이렇게 나오죠. 그쵸? 자, 그러니까 결국 뭐 말이 그렇다는 거고, 결국 요 끝에 있는 거를 y 절편이라고 그런다는 거. 자, 여기서 물론 둘 다 중요하지만은, 자, 이거 기울기가 더 중요하죠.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자, 피타고라스 정리 같은 경우는 제곱하니까는 이게 뭐 오른쪽에서 왼쪽 바나 왼쪽에서 오른쪽 바나 어차피 제곱하니까는 뭐 부호가 별로 의미가 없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봐봐요. 기울기라는 게 뭐죠? 허리가 사람이 이렇게 있는데 등이 이렇게 이렇게 여기 사람이 있다 쳐요. 이렇게 사람이 있다 쳐요. 그럼 사람이 등에 이렇게 뭘 이렇게 뭐 이렇게 의자 이렇게 대고 앉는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이 사람이 의자가 이제 휘었어요. 기울었어요. 그러면 의자가 뭐 이렇게 해도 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이후 기울었다는 말 쓰잖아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됐으면 의자가 기울었단 말, 이 사람이 이렇게 누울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자동차 뭐 그 시트처럼. 그 기울었다는 거는 이게 얼마만큼 된 거를 의미하거든요. 자, 중학교 2학년 때 나오나? 예. 그러니까 기울기라는 건 어떻게 구하냐면은 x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자, x 증가량분은 자, 보통 x 오른쪽에 있는 숫자에서 X 좌표 왼쪽에 있는 숫자를 빼고, 자, 얘는 y 증가량은 y 오른쪽에 있는 숫자에서 자, y 왼쪽에 있는 거를 보통 뺍니다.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x 오른쪽이 요거잖아요. 2 빼기 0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저기를 적용하면 2 빼기 0 되고 y 오른쪽이 요거잖아요. 1 빼기 3, 1 빼기 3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2분의 마이너스 2 되니까 이건 계산하면 마이너스 1 되니까는 나오네요. 그쵸? 이렇게 나오죠. 그쵸? 예, 그리고 x, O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이렇게 이게 원래 원칙으로 이렇게 외우는 거고 조금 쉽게 외우고 싶다. 그럼 x 오른쪽 거 빼기 x 왼쪽 거 분의 y 오른쪽 거 빼기 y 왼쪽 거. 자, 그럼 이렇게 나옵니다. 그쵸? 자, 이렇게 나오네요. 이해가 가셨나 모르겠네요. 자, 도형이 저기 뭐야 많이 나오니까, 자, 이것도 일단은 제가 가장 간략히 기본적인 것만 설명이 드린 거고, 결국 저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까요? 중요한 두 가지, 점이 두 개 있는데 끊긴 거 구하라 그러면은 피타고라스 정리, x끼리 빼기 제곱, y끼리 빼기 제곱, 제곱, 제곱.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연결된 거 긴 거 구하라 그러면은 y는 mx 더하기 n에다가 지나는 거를 대입해서 구한다. 그렇죠? 그 다음에 만약에 요거만 따로 구한다 그러면은 x의 증가량 y의 증가량 써서 기울기로 해서 이거 따로 구한 다음에 구하는 방식도 있고, 그렇죠? 네. 6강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